하트포드에서 땅끝까지 하트포드 제일장로교회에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사일 교회 소식을 안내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전해주시는 장성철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선교위원회에서 안내드립니다. 지난 칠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멕시코 순복음 교단과 합력하여 은혜 안에서 선교대회를 마쳤습니다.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꿈인 선교가 유카탄 목회자들의 마음과 영혼에 가득하도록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단기 선교팀은 내일 돌아올 예정입니다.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 지난주에 선교 바자로 수고해주신 섬기는 코아와 방주 코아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라는 주제로 땅끝 하늘문이 진행 중입니다. 땅끝 하늘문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마음, 새로운 영인 감사로 변화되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강사 선교사님은 정요엘, 최희철, 한기혁, 하알라딘, 강민수, 김보은 선교사님입니다. 이천이십사 코아 성경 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 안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는 칠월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칠월 이십팔일 주일 두 시 삼십 분에 교육관 이 층 컨퍼런스 룸에서 사역위원장 모임을 가집니다. 모든 사역위원장께서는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월 십일일 주일 열 시 삼십 분에 목장 코아장 모임이 교육관에서 있습니다. 모든 목장 코아장께서는 참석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새로운 마음인 감사 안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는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상으로 칠월 십사일 주일 광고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